프리미어 5는 벽 바로 앞에서도 100인치의 큰 화면으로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화면을 터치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그럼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요?
네.
아, 네.
재영 프로님이 그럼 첫 커팅 한번 해주시는 걸로. 오, 제일 처음에 이제 간단 사용 설명서가 이제 보여 있는데요.
제품 티저 같네요.
이렇게 딱 들어 올리면 흰색 천으로 감싸져 있는 이제 제품이 있어요. 짜잔!
약간 명품 느낌이 조금 들어간 것 같은데요.
예. 약간 선물 포장된 것 같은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열어보겠습니다.
명품 선물을 받은 느낌으로.
네. 이렇게 프리미어 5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최근에 이제 인테리어적으로도 가구장이나 장식장 폭이 점점 좁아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저희 기존 프리미어 시리즈들은 좀 크고 이제 무거워서 댁내에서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이었는데 UltraShortThrow 제품이 이렇게 길게 나오게 되면 공간 효율이나 인테리어적인 측면에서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프리미어 5는 1.6kg 정도의 작고 귀여운 폼 팩터를 가지고 댁내 여기저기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위에 버튼들도 이제 몇 개가 있는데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laughs>
버튼이고요. 이제 파워, 그 다음에 뭐 볼륨 및 조작, 그리고 멀티키. 마지막은 뭘까요?
마이크 키.
맞습니다.
저한테 몰라서 물어보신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네. 요거는 물리키라기보다는 터치 조작으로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본체를 끄집어냈던 이 박스 그냥 버리시면 안 되고 옆에 리모컨이 들어가 있거든요.
혹시나 놓치시지 말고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라이프스타일 제품에 맞는 화이트 톤의 리모컨이 들어있고요. 뒤쪽에 solar cell 배터리가 달려있어서요. 뭐 햇볕이라던가 뭐 실내에서도 형광등으로 통해서 배터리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프리미어 5는 이렇게 터치 스탠드와 결합했을 때 천장이 아닌 바닥에 투사할 수 있는,
그리고 화면을 터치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벽면 투사와는 다르게 바닥 투사는 사용자와의 거리가 가깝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터치 인터랙션까지 추가된다면 소비자가 훨씬 더 직관적으로 이 제품을 활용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프리미어 5의 이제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인 터치를 가능하게 할 터치 스탠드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네, 스탠드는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요.
네.
각각 따로 안쪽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위쪽이 렌즈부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벽에 투사해서 쓸 때는 요것만 사용해도 되고 터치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터치 스탠드를 앞뒤로 연결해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네,
이 두 스탠드 중에 렌즈부가 이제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랫부분부터 먼저 이
네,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막 힘들어서 끼실 필요 없이 자석으로 착 붙습니다.
부분도 이렇게 해서
그냥 폼에 맞춰서 간단하게.
네, 터치 스탠드 모두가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 박스가 들어있는데요. 케이블과 어댑터 모두 흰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케이블은 여기 전원 포트로 있는 곳에 연결을 하고 어댑터에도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켜졌습니다.
오, 박수 한번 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포고핀이죠?
네.
맞죠? <laughs>
여기 보시면요, 이게 지금 pogo pin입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단자부가 보이지 않게 가려져 있다가 스탠드가 체결이 되면서 pogo pin을 접속을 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됩니다.
형태만 해도 한 세네 가지는 넘었던 것 같고요. 기구적인 정밀도나 사용자가 편하게 이용하는 거, 사실 그게 두 가지가 약간 상충되는 부분인데
결국은 소비자가 가장 쉽게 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정답이지 않을까라고 해서 자석 체결 구조로 소비자가 한 번에 착 연결했을 때 착 끝나는 이 구조로 가게 되었습니다. 벽에 일반적으로 투사해서 쓰는 사용성의 경우에는 공간의 효율을 좀 높이고 싶은 1, 2인 가구에게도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second TV로 활용을 하셔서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신 가장분들이나 이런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본인 얘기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필요하시군요. <laughs> 혼자만의 시간이.
아니 OTT나 이런 게 다 지원이 되기 때문에 축구나 이런 컨텐츠 즐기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투사면이 늘어나게 된다는 것은 사용할 수 있는 활용도가 다양하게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가족, 친구, 아이들과 함께 화면을 같이 경험을 나누고 싶어하는 분들, 그런 분들께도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초단 초점과 트리플 레이저 기술, 스테레오 사운드의 돌비 애트모스도 적용되어
상하 좌우 keystone.
OTT 서비스들, 유튜브나 넷플릭스, 터치까지 되는 제품은 거의 유일무이하게 저희 프리미어 5밖에 없지 않을까.